정작 본인은 밥도 그렇게 못 먹으면서 <laughs> 김을 싸주실 때 반찬을 몰래 일단 먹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
<laughs> 골고루 먹는다는 거는 시금치도 먹고 파도 먹고 이런 게 아니라
다음 질문입니다. 17개월 아이를 키우는 부모입니다. 아이가 밥은 안 먹고 반찬만 먹으려고 해요. 한 그릇 식사에서 이제 식판에 밥, 반찬 나눠서 담아주려고 하는데 반찬만 먹고 쌀밥은 거의 안 먹으려고 해요. 숟가락으로 떠먹여주면 뱉어내고 아직 밥 반찬으로 나눠 담아주는 게 이른 걸까요? 밥은 안 먹고 반찬만 먹으려고 하는 아이라면 계속 밥 반찬 따로 준다. 아니다. 아직 한 그릇에 밥 반찬을 섞어줘도 괜찮다.
아직은 한 그릇에 밥 반찬 섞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게 식판 이유식 해가지고 막 이렇게 돌 지나면은 이제 유아식으로 넘어가야 된다 해서 식판에다가 밥 반찬 따로 국까지 진수성찬.
네. 네.
정작 본인은 밥도 그렇게 못 먹으면서 <laughs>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죠.
네.
그렇게 아이가 골고루 여러 가지 음식을 경험하면서 먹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아까도 똑같이 말씀드렸지만 일단 먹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같이 섞어서 먹어도 사실 영양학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물론 이제 섞어서 먹는 것도 좀 다양하게 해주면 좋겠죠. 뭐 어떤 날은 덮밥으로 해도 되고 어떤 날은 볶음밥, 어떤 날은 오므라이스, 뭐 되게 많잖아요. 섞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해주시면 좋겠고, 이 아이 밥을 이제 어떤 반찬을 해줘야 될지 뭐 이런 것도 고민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이거 잘 먹는다는 기준이 뭔지. 잘 먹는다는 기준은요, 이게 적정한 양을 골고루 먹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골고루 먹는다는 거는 시금치도 먹고 파도 먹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 한 끼 식사로 탄수화물군인 곡류군, 고기, 생선, 계란, 콩 같은 어육류군 한두 가지, 채소군 한두 가지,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구성이 되어 있으면은 충분한 한 끼 식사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반찬은 잘 먹는데 맨밥을 안 먹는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세 가지 중에 곡류군을 안 먹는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간식으로 곡류군의 간식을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감자를 삶아준다든지 고구마나 옥수수, 뭐 국수도 있고요.
빵은요? 네.
빵도 있죠.
네.
네, 식빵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썼던 게 누룽지예요. 누룽지 요새 이렇게 포켓으로 팔아요.
네. 네.
애기용으로.
네.
그거를 준다든지 곡류군을 좀 채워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반대인 친구들도 있어요. 반찬을 안 먹는 애. 특히 갓한 밥만 먹는 애들이. <laughs> 그래서 그런 애들이 사실 제일 힘들어요.
그게 더 전 걱정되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밥은 그냥 그 류 한 개잖아요. 근데 반찬은 여러 개니까.
그러니까 여러 개니까. 그래서 그런 친구들도 어쨌든 먹여야 되기 때문에 김을 <laughs> 싸주실 때 반찬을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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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이제 주시거나 안 먹더라도 시도를 하게끔 계속 try를 하게끔 놔두셔야 되고요.
네. 근데 선생님, 저는 약간 이제 의문이 생기는데, 세 개면 됩니다 하지만 그것도 사실 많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번 기회는 밥 하나, 생선 하나, 그냥 점심에는 채소랑 국, 그다음 저녁에는 뭐 또 다른 거. 하루 중에 그렇게 매번 하면 뭐 흡수도 좋겠지만 하루 중에 이렇게 좀 나눠가면서 먹여도 된다.
나눠서, 네, 해도 돼요. 근데 그거는 이제 잘 먹는 친구들 얘기예요. 왜냐하면 안 먹는 친구는 어느 순간 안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시도를 좀 해주시는 게 좋아서 되도록이면 꼭 국은 필요 없어요.
계속 시도를 해야 되는구나. 네.
국은 안 하셔도 되지만 곡류와 어육류과 채소군이 같이 갖춰져 있는 식사를 주는 게 더 좋다.
저는 사실 이때 아이가 거의 <laughs> 반찬이 하나 밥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네, 그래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때 제 친구 집에 가니까 밥, 국, 반찬 종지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놓여져 있는 그 식단을 보고 저희 아이한테 되게 미안해지는 순간이 있었거든요.
네. 미안해. 네네네네.
매 삼끼 그렇게
안 하겠죠, 그분도. 선생님이 오니까 했겠지.
그런가? <laughs> 그때 우리 아들의 밥상이 되게 초라해 보이더라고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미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4살 딸을 키우고 있는 부모입니다. 아이가 밥을 진짜 안 먹어요.
<laughs>
<laughs> 밥도 한 톨 먹고 고기도 한 점 먹으면 배부르다고 난리입니다.
아우. 아우.
아유, 남들은 굶기면 다 잘 먹는다고 며칠을 어떻게 굶겨?
이런 말 진짜 많이 해요, 근데.
며칠 굶겨보라고 하네요. <laughs> 무슨, 아니, 그래야 한 번에 많이 먹어서 배꼬리가 커져서 이것저것 잘 먹는다고요.
<laughs>
그게 맞나요?
예.
제가 너무 아이에게 맞춰줘서 잘 안 먹는 아이가 된 것 같아 미안합니다. 아유, 판결해 주세요.
네.
배고프면 다 먹는다. 아이가 밥을 안 먹는다면 며칠 굶길 각오로 단호함을 <laughs> 보여줘야 된다.
네.
아니다. 굶기는 것은 옳지 않다. 아이에게 맞게 자주 줘야 한다.
아니다. 굶기는 것은 옳지 않다. 아이에 맞게 자주 줘야 한다. 굶겨보라는 말 진짜 많이 해요. 그런 거는 해볼 수 있어요. 이제 식사를 했어요. 애가 안 먹어요. 그럼 치워요.
네.
그리고 다음 식사까지 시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때까지 물만 주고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의미를 좀 잘못 해석하시는 것 같아. 네.
며칠씩은 굶기면은 학대지.
<laughs> 그럼 철컹철컹 해야 되는 거고.
<laughs> 그치, 그치.
네.
그래서 이렇게 제안을 해보면 딱 두 부류로 나눠져요. 식사 습관이 아주 잘 개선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는 밥은 안 먹었지만 주전부리를 엄청 먹었다는 뜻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원래 잘 안 먹고 식사에 관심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밥을 안 주잖아요.
네.
행복해합니다.
<laughs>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없어진 거구나.
좋아해요. 그만 먹어! 이러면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적인 식사량이 줄어들잖아요.
네.
자주 먹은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아이에 맞게 좀 자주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자주 주세요 이러면은 따라다니면서 뭐 준다든지 애가 원할 때마다 준다든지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삼시세끼는 엄마 아빠랑 같이 먹고 간식을 이제 3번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 간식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애가 잘 안 먹은 식품군을 좀 추가적으로 주시는 거죠.
네.
그리고 식탁 위에서 줘야겠죠. 그렇게 되면 쭉 먹은 걸 나열해 보면 굶겼을 때보다 훨씬 많이 먹게 됩니다. 이 방법은 사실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잘 안 먹는 아이들을 코칭하는 데 나와 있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자주 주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이런 얘기도 많이 하세요. 식사 시간을 너무 오래 가지지 말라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식사 시간을 30분 딱 하면은 30분 후에 애가 먹든 안 먹든 치워줘라.
네, 네, 네. 네.
근데 아무것도 안 먹었어. 그러니까 딱 차려주면 이렇게 제사 지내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냥 가만히 이렇게 눈 감고 이러고 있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안 먹고. 그래서 그러면은 그럴 때도 치워줘야 되냐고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네. 근데 그 정해진 30분 동안 얘가 먹게끔 도와줘야죠, 일단.
맞아요. 시간 개념을 아예 모르는 개월수야.
네.
근데 30분이야. 이렇게 하면은 뭐 30분이 몇 시간, 얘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그러니까. 네.
그래서 뭐 구글 타이머 같은 거를 이제 채워놓고 요게 다 끝나면 엄마 이거 치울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든지, 딜이 되는 나이 같은 경우에는 넌 5살이니까 5스푼은 너가 먹고 그 다음에 엄마가 도와줄게 라고 이렇게 딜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긍정적인 보상 같은 거 스티커를 준다든지 이런 긍정적인 보상들을 해가면서 이렇게 하셔야지 그냥 30분 끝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알려주긴 해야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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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이제 10분 남았어, 5분 남았어.
그렇죠.
근데 그거를 10분 남았어, 더 먹어. 약간 이렇게 협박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그때도 남은 시간은 한 2번 정도 알려주시는 게 좋거든요.
네.
그리고 시간이 되면 단호하게 치워야죠. 그거 가지고 또 실랑이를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치우려고 그러면 애들이 아, 나 더 먹을 거야 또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때 내가 흔들리면 안 돼.
네.
더 먹이고 싶어가지고 그래 한 번 더 먹을래? 이렇게 하다 보면 그리고 이때 이제 조부모님과 갈등이 생기는 거죠.
5분 더 줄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맞아.
<laughs>
<laughs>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다음 상황이 생깁니다.
다음 상황? 네.
다음 질문의 상황이 생깁니다.
아, 네. 저희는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27개월 아들을 키우고 있는 부모입니다. 아이가 음식보다는 놀이에 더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식사 시간에 가만히 있는 법이 없습니다. 아이가 5에서 10분 정도 밥을 먹은 후 어느 정도 배가 찼다고 생각이 되면 남은 밥은 먹지 않고 자꾸 식탁에서 내려가겠다고 떼를 부립니다. 저는 이럴 때 그냥 아이를 내려놓으라고 하고 배가 고프면 또 오겠지 하고 아이 뜻대로 해주는 게 좋다고 보는데, 남편은 아직 식사를 다 마치지 않았는데 내려가면 식사량이 줄어드니 끝까지 달래서 먹여야 식사 습관을 잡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네.
어느 쪽이 맞을까요?
아하.
네. 자, 판결해 주세요.
네. 식사 시간을 다 마칠 때까지 앉혀서 먹이는 것이 좋다. 아이와 식사를 하는 거는 다른 말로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에게 이제 음식을 먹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같이 식사하면서 그때 이루어지는 뭐 인성이라든지 식사 예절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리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내가 밥을 다 먹었는데 엄마 아빠는 아직 다 먹지 않았어. 식사가 다 완료되지 않았어. 그러면은 어느 정도는 기다릴 줄 아는 것도 가르쳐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아이가 여기 사연에 있는 아이는 27개월이에요.
네.
27개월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네. 근데 막 아빠는 밥을 1시간 먹어. 되게 프랑스식이야.
<laughs>
<laughs> 근데 1시간 동안 애 막 앉혀놔. 그거는 고문이지, 고문이지.
가 안 되지. 뭐 식사를 다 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내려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또 식사를 다 안 했어, 아기가.
네. 네.
더 먹어야 돼. 그런데 또 내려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 아이를 어떻게 달래가지고 여기를 앉게 만드냐? 이거 고문 아니냐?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제가 쓴 팁들인데요.
네. 네.
전 놀잇감을 줬어요. 근데 그 놀잇감은 항상 식탁에서만 가지고 놀 수 있는 놀잇감.
식탁용 놀잇감이군요.
네.
네네네.
식사를 다 마치고 조금 더 아이가 기다렸으면 좋겠다.
네.
뭐 예를 들어 외식을 하는 자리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식사가 조금 더 남아 있으니까 더 먹어야 되는 상황에는만 이렇게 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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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아이가 그 놀잇감이 식탁에서만 노는 거니까 어쨌든 집중력을 또 발휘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사이에 좀 기다리게 하는 방법도 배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밥도 보호자가 먹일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저는 그런 방법 썼어요. 좀 먹을 수 있는 것들인데 빨리 안 먹고 천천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 좀 제공해 줬었거든요.
아, 음식을, 그런 것도 좋아요.
네네.
뭐, 일단 음식 재료 같은 거를 제공을 해주는 것가 제일 편하더라고요.
네. 네.
콩나물 그냥 씻어가지고 그 얼마 안 하잖아요. 그걸 한 줌 그냥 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아이는 그 콩나물을 이렇게 따기도 하고 재밌잖아요.
네.
콩나물 여기다가 이렇게 놔봐 뭐 이렇게 한다든지, 콩나물로 뭘 만들어 보자 뭐 한다든지, 또 오이랑 뭐 아니면 당근 같은 거를 싫어하는 아이예요.
네.
근데 그 오이를 먹으라는 게 아니라 갖고 놀라 그러면 되게 좋아하죠.
네. 네, 네.
그거를 뭐 플라스틱 칼이라든지 뭐 위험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걸 잘라보게 한다든지 뭐 다양하게 이제 뭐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제 생각에 저희 아들 같았으면은 막 이렇게 엎치리고 막 지저분하게 했을 것 같거든요.
어,
근데 만약에 그것도 뭐 식사 예절 어긋난다 이래서 그것도 못하게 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이가 그 시간을 기다릴 수 있게 하는 장치인 것 같아요.
어. 그런 건 아니죠. 어, 아니요. 맞아요. 식사 시간이 다 끝났는데 아기가 잘 앉아 있어 줬어요. 그러면 무한 칭찬도 잊지 말고 해주셔야겠죠.
네네. 오늘도 이렇게 편식과 잘 안 먹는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좀 마음의 짐을 내려놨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정말 수많은 보호자분들이 이런 안 먹는 아이들을 데리고 진료실에 오셔가지고 상담하잖아요. 진짜 눈물 없이 들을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하세요. 왜냐면 본인의 식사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이거 다 아마도 해보셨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계속 노력은 하는데 눈에 보이질 않는 거예요. 개선되는 게.
네.
그러니까 너무너무 답답한 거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노력들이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 엄마 아빠의 노력했던 게 빛을 발하면서 새로운 음식도 먹어보고 채소도 잘 먹게 되고 고기도 잘 삼키게 되는 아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힘내시고 너무너무 어렵다, 내가 도저히 힘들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보시고 선생님과 상담을 해서 아이의 건강을 잘 살피면서 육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인사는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이상.